굉장히 어려운데 사랑훈련법이라고 생각을 해요. 전혀 알지 못하는 사람한테 어떤 물건을 전달해주는 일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요즘 청년들이 고민을 가지고 있는 어떤 모임에 간 적이 있었어요. 결국은 하나로 귀결되는 문제가 내가 사랑을 어떻게 주는지 어떻게 받는지를 되게 모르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고민하는 친구들을 많이 보면서 저도 그거에 대한 고민이 굉장히 많았고, 그래서 어떤 물건을 주고 받는 게 단순히 목적이 되는 게 아니라 어떤 필요한 사람에게 내가 갖고 있는 것 중에 어떤 거를 전달해 줘 보고, 그리고 또 내가 필요한 게 있을 때 어떤 분이 전해줘 주는 물건의 이야기를 듣고 그걸 받아보고 하는 경험을 하면 어떻게 보면 사랑을 주고 받는 법이 훈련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사랑훈련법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마음챕 이야기, <laughs> 마음챕 이야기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마음이 막 외롭고 허하고 이러면 인터넷 쇼핑을 엄청 많이 해요. 마음을 채우는 것 같지가 않더라고요. 계속 여전히 공허하고. 그래서 한 번은 진짜 사고 싶은 신발을 장바구니에 계속 넣어놓고 있었는데, 그러니까 친구도 그런 신발이 하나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둘이 서로 막 그걸 가지고 며칠 이야기를 하다가, 아, 그럼 우리가 서로가 서로한테 사주자 이런 얘기를 해서 그 신발을 결국 사줬거든요. 하니까 이제는 그 신발을 신으면 친구랑 나눴던 이야기들이 계속 생각이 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괜히 마음이 신발 볼 때마다 기분이 좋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물건에 담긴 이야기로 마음을 채우는 게 주거니라고 생각합니다.
밝은 에너지입니다. 주거니 멤버들이랑 같이 일하는데 뭔지 모르게 기분이 너무 좋고 너무 즐거운 거예요. 그래서 밝은 에너지로 표현합니다.
저는 묘한 중독성인 것 같습니다. 현실적으로 생각했을 때 이제 그만둬야 하나라는 생각도 많이 들었었고 힘들 때도 많았는데 그럴 때마다 제가 그만두지 못했었던 이유는 항상 그 주거니를 받았을 때 그 좋아하는 반응들을 봤을 때 그게 너무 좋았어서 아직 이 주거니 배에서 못 내리고 아직 이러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주거니를 하게 된 이유는 사실 제가 한 5년 전쯤이었나요? 그때 할머니가 편찮으셔가지고 할머니랑 같이 이제 모시게 됐었어요, 집에. 똑같은 좋은 물건인데도 아직 쓸만하고 좋은 물건인데 두 가지씩 종류가 되는 거예요. 근데 이거를 어떻게 처리도 하지 못하고 집안에 가득 담아두고만 있었는데 그게 필요한 친구들이 있어서 그걸 한 개씩 나눠주면서가 첫 번째 주거니의 경험이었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아, 이런 게 있으면 좋겠다. 그리고 실제로 그걸 전해줬을 때 끝이라고만 생각을 했는데 그 친구들이 그걸 이용하고 되게 기쁜 사연들을 하나씩 전달해주면서 좀 저한테 감동이 있었어요. 그래서 우리가 어차피 사용하지 못하는 걸 전해주니까 이렇게 기쁘게 사용할 수 있구나. 그래서 어떻게 보면 그 친구들은 또 외로웠다가 이걸 받고서 너무 사랑을 받았다는 생각을 많이 전해줬거든요. 그래서 주거니를 하면서 앞으로 어떻게 보면 어려울 수 있어요. 그 누군가를 생각하고 그 필요한 물건이 내가 있을 때 그걸 전달해주는 경험을 해보신다면은 반드시 어떤 사랑하는 법을 배울 수 있고 그걸 통해서 주거니에서 더 따뜻함을 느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서 저는 계속 주거니를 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주거니를 알고 나서부터 제가 친구들이랑 실제로 물건을 나눠 써봤거든요. 근데 그게 되게 재밌는 거예요, 생각보다. 그리고 이제 친구의 흔적이 담겨있는 물건을 쓰는 게 참 즐겁고 그 물건을 보면 또 친구가 생각이 나고 그러는 게 아, 좋다, 재밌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같이 해보면 좋겠다. 더 많은 사람들이 이런 재미를 느꼈으면 좋겠다 싶어서 주거니를 하게 되었습니다.
처음에 주거니 유저로 시작했는데 한꺼번에 너무 엄청 많은 것을 받은 경험이 있었어요. 그 감동 저한테 너무 커가지고 계속 마음속에 남겨져 있는데 제가 그 감동 누구한테 전달할 수 있으면 좋겠다는 마음 생겼고, 그리고 마침 그때 주거니 디자이너 필요한다고 해서 그래서 계속 하게 되었어요.
저희 대표님 가족한테 받은 게 정말 많았었어요. 꼭 물질적인 것뿐만이 아니라 그냥 여러 가지 정신적인 것들, 그런 거에 대한 것들이 되게 많았어서 보답해드리고 싶었고 도움이 되고 싶어서 이제 하게 됐어요. 계속 하게 된 계기는 윌드맘님 때 주거니가 갔을 때였던 것 같아요. 어린아이가 좋아하는 것 같은 그런 순수한 미소가 얼굴에서 저는 보였었거든요. 그때부터는 약간 좀 이제 일이라고 생각이 안 들고 애정이 생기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때 봤던 그 미소가 자꾸 제가 이렇게 힘들 때마다 다시 한번 이렇게 리마인드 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거니를 통해서 기뻐하시는 모습을 보는 게 제가 가장 큰 힘이 되는 것 같아요. 구독과 <laughs> 좋아요를 <laughs> 네, 그렇게 해서 하게 됐습니다. <laughs>